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전용 84타입 전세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괜찮은 전세 시세는 15억에서 16억입니다. 그럼 평형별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실거주민 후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4월 3주차 전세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15평형은 7억, 21평형 9.5억에서 11억, 25평형 12.5억에서 14억, 33평형 15억에서 17억, 38평형 19.5억에서 21억, 43평형 22.5억에서 28억, 51평형 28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 입주 후 1년째 거주 중입니다. 아파트 시설, 커뮤니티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우나, 수영, 골프, 볼링, 체육관, 헬스장, 도서실, 스카이라운지가 잘 갖춰져 있어요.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 입주하고 1년 3개월째 거주 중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너무 만족합니다. 좋아질 게 더 많다는 게 앞으로를 더 기대하게 하네요. 제 인생에서 이 아파트 분양받은 게 제일 잘할 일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